여호수아 20장 1절에서 9절, 은혜의 장소인 도피성. 한 해를 뒤돌아 보았습니까? 하나님의 은혜이지 않습니까? 우리보다 우리를 더 생각하신 하나님의 은혜로 한 해를 마무리하게 됨이 감사입니다. 하나님은 앞뒤가 막힌 사면 초가의 환경에서도 피할 길을 주십니다. 놀라운 은혜지요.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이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의 땅을 차지할 때 6곳에 도피성을 정하라고 하였습니다. 도피성이란 부지 중에 실수로 사람을 죽인 자들이 도피하는 성읍이지요. 고대 이스라엘에서 살인사건이 발생하면 피해자의 가장 가까운 친척이 피의 보복자가 되어 처벌할 수 있는 규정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강력한 법을 주신 것은 어떤 이유에서든지 사람의 생명을 경시하여 살인하는 죄를 짓지 못하게 하기 위함이죠. 문제는 고의로 사람을 죽인 것이 아니라 자기도 알지 못하는 사이에 실수로 사람을 죽이는 사건이 일어났을 때 피해 보복자가 흥분되어 사람을 죽인 자를 처벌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런 불행을 막기 위해 하나님은 도피성을 마련하라고 하였지요. 나무를 하다가 도끼날이 빠져 사람이 죽거나 우연히 던진 돌에 맞아 죽는 사건이 일어나면 피해 보복자를 피하여 도피성으로 달려가 사건을 자세히 말하고 재판을 받기까지 안전하게 보호를 받도록 하였습니다. 5절이죠. 피해 보복자가 그의 뒤를 따라온다 할지라도 그들은 그 살인자를 그의 손에 내주지 말지니 이는 본래 미워함이 없이 부지 중에 그의 이웃을 죽였습니다. 그 살인자는 회중 앞에 서서 재판을 받기까지 또는 그 당시 대제사장이 죽기까지 그 성읍에 거주하다가 그 후에 그 살인자는 그 성읍, 곧 자기가 도망하여 나온 자기 성읍, 자기 집으로 돌아갈지라. 아멘. 고의로 살인하는 죄를 지었다면 당연히 합당한 처벌을 받아야 하지만 실수로 살인하는 죄를 지었다면 회중 앞에서 재판을 받기까지 도피성에서 기다려야 했습니다. 재판을 받거나 혹은 대제사장이 죽기까지 도피성에 있다가 자기 성읍에 있는 자기 집으로 돌아갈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공의로우시지만 동시에 자비를 베풀어 주십니다. 실수로 부지 중에 지은 허물에서 보호를 받도록 미리 도피성을 준비하여 주셨습니다. 요단강을 중심으로 동쪽의 세 성읍, 서쪽의 세 성읍을 도피성으로 정하였지요. 북쪽, 중앙, 남쪽에 정하여 누구든지 가까운 곳에 있는 도피성으로 피하게 하였습니다. 사면 초가의 환경에서 피하여 안식할 수 있는 길이 있음이 은혜 아닙니까? 하나님은 피할 길을 주셨습니다. 피하여 안식할 수 있음이 은혜지요. 축복합니다. 하나님, 수많은 위기가 있었지만 피하여서 주님 품 안에서 안식을 누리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올 한 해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은혜에 감사하면서 한 해를 마무리하기를 원합니다. 은혜를 알도록 눈을 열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입니다. 첫째, 주님 품 안에서 안식을 누리게 하소서. 둘째, 한 해 마무리를 잘하게 하소서. 찬송 310장 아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 경외합시다. 복받습니다. 아멘.